아, 아, 너구나. <laughs> 어, 교회 옆인데 예전에 그 어, 새벽에 고양이, 아기 고양이가 막 운다고 해갖고 막 많은 분들이 막 걱정했던 그런 영상이 하나 있는데, 그 아이를 다시 데리고 가가지고 교회 뒤편에서 키우고 있는 엄마냥입니다. 새끼가 세 마리라고 했던 것 같아요. <laughs> 고양 고양. <laughs> 아저씨 처음 봤을 텐데 어떻게 알지? 냥아 먹어. 너 먹어라. 냐옹, 아망아 먹어. 그래, 먹어. 음, 쟤는 또 저기서 자고 있네. 여자친구 걷다 두고. 고등어. 야옹.